오. 와, 좋아요 백삼십이 개네.
어, 게이빨 좋죠.
이렇게 먹어요.
냠냠.
꼈을 때 얼굴 못생겨지는 게 싫거든요? 예, 지금 머독님 얼굴 보세요.
네.
정말 못생겼어, 지금 여기.
네. 어, 그쪽 캐릭터 말하는 거죠?
실제 머독님은 귀엽죠?
자, 야.
어, 이거 머독님 거.
뭐야? 아, 정말.
자, 재밌게 잘 봤고요. 어.
마시로님, 이거
내가 저렇게 했었어 말을? <laughs> 어, 정말 뭐야?
오른쪽에 있는 거 드셔주실래요?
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. 이거 무서워.
예? <laughs> 예?
아, 이거 먹어야 돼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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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게 티끌 못해서. 아, 이거 마시로님 잘 보세요. 뭐 이렇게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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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
아, 어, 저도 할 수 있죠. 보실래요?
어, 해보세요. 와, 마시로님 체력 어디 갔습니까? 아까 반 남았네. 마시로님 이렇게 잡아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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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어, 괴물망.
예, 아, 이거 놓고 오른쪽 아니 왜?
하시면 안 돼.
메탈 슬러그 뭐야?
이제부터 위치를 <laughs> 정합시다.
미. 확, 확,
아, 이게 어려워.
확.
자, 이게 리듬 게임이라고 생각하면 돼요. 한 번 기다렸다 가는 거예요. 아, 자, 아, 할 수 있죠.
할 수 있을까요?
자, 들어가!
하나, 둘.
이렇게,
<laughs>
이렇게. <laughs> 나는 안 맞았어.
당신 미쳤어!
나는 안 맞았잖아.
당신 미쳤어! 하나, 둘, 셋 안 했잖아요! 응애.
제가 보여드리죠. 왜 제가 이제 대통령이라 불리인지 제 컨트롤을 직관을 하시기 바랍니다.
둘.
좋아.
보스까지?
아, 뭐야?
제가 이제 대통령이라 불리인지 제 컨트롤을 직관을 하시기 바랍니다.
둘.
좋아.
보스까지?
쌉 가능이죠.
와! 와, 액테로도 없어!
A few moments later.
체, 체력 좀 프레스, 제발 프레스.
오, 체력 드세요? 오, 뭐야!
오,
뭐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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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!
우와, 우와, 우와. 체력 좀 풀, 풀, 프레스, 제발 프레스.
오, 체력 드세요? 오, 뭐야!
오,
뭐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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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!
우와, 우와, 우와.
어, 기본레.
뭐 개발이라고 죽지 않아.
아니, 머키벌레 하나 절대 안 죽네, 이거?
됐어.
아, 근데 죽어있는데 계속 쫑알쫑알 옆에서 웃긴다.
아, 태어났다! 야, 새 삶을 살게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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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.
아, 기뻐요.
어, 축하해요. 어,
고마워요.
<laughs> 어, 머독님이.
머키벌레 최고야. 다음에 바퀴벌레 보면은 쓰다듬어 줘야지.
<laughs> 아니, 뭔 소리야! 뭐 개발이라고. 어, 뭐. 어디 안 먹어, 지가! 애 교육을 어떻게 시키는 거예요?
제가 지금 사춘기라 그래요.
A few moments later.
<clears throat> 그러면 저희 어, 이참에 화장실 좀 다녀올까요?
아, 아, 네네, 다, 다, 다녀올게요.
다녀올게요.
아니 그 아니 아니 마시로님 이게 생각보다 아니 이게
그리고 그 하트사가 뭔데?
하드사 도우면 안 됐어.
아, 야, 너 일로 와봐. 야, 너 죽을래? 야, 어, 너 진짜 뒤질래? 너 진짜 다음부터 보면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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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내 아이작이 나오면 큰일 날 줄 알아. 야, 알겠어? 너 저 희생의 지란에 받쳐가지고 갈아버릴 거야. 아,
아, 너무 잘 만들었어요. 어. 잘 만들었다. <laughs> 아, 잘 봤습니다. 와, 이거 보니까 바로 어 떠오르네, 했던 거. 마신 저 연락 기다리고 있습니다. <laughs> 언제 언제 주실까나? 어떤 컨텐츠를 준비하시길래 그 이렇게 그러려나? 어. 아니요, 새해 인사도 하고 그랬죠. 음. 아, 너무 잘 만들었습니다. 잘 봤어요. 어, 캣과 패트. <laughs> 아, 잘 봤습니다. 고맙습니다.